자, 우리가 이제 극대극소와 그래프 이거 관련해서 볼 건데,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까지 이제 했다 치고, 접선의 방정식에서 보면은 그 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들이 막 이렇게 주어지는 경우였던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그 기울기들을 가지고 걔네가 양수면 증가하고 있고, 음수면 감소하고 있고, 그리고 다시 양수면 증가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가 3차함수의 그래프 또는 4차함수의 그래프를 추측을 해볼 거란 말이야. 자, fx가 3차함수야. Ax 세제곱 더하기 bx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 A가 양수인 경우라고 놓고 볼게. 오케이? 자, 아무튼 이놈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우리는 이놈의 도함수의 부호가 어떤지를 볼 거야. 도함수의 부호가 어떤지 미안, 내가 이거 배운 줄 알았어. 얘네 부호가, 도함수의 부호가 만약에 양수면 얘가 그 구간에서 증가를 하고 있을 거고, 음수면 감소를 하고 있을 거고, 다시 양수면 증가를 하고 있을 거고. 그치? 자, 그러기 위해서 우선 함수의 증가 감소부터 얘기를 해볼게. 증가 감소 이거에 대해서. 자, 함수 fx가 모든 x1, x2에 대해서 x1, x2에 대하여 fx1이 fx2보다 작으면 우리는 이때 함수 fx가 어떻다고 할 수 있어? 증가한다고 표현을 할 수가 있지. 뭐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되면은 감소한다고 할 수 있는 거고, 여기까지는 우리가 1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야. 함수 fx가 증가하면 이렇게 생기면 증가하는 형태의 그래프인 거고, 이렇게 생기면 감소하는 형태의 그래프인 거고. 자, 그리고 미분 가능한 함수 fx에 대해서 어떤 구간 안에 모든 x에 대하여 f'x가 0보다 크면 증가한다 라고 표현을 해. 그 구간에서. 마찬가지로 0보다 작으면 감소한다 라고 표현을 할 거고. 오케이? 그거 왜 그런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2차 함수야. 우리가 알고 있는 2차 함수에서 이렇게 생겨가지고 봐.
여기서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음수지. 그러니까 이걸 미분해가지고 이 값을 집어넣은 값이 음수였단 말이야. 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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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딱 여기가 0이 됐던 거고. 그럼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쪽에 도함수는 음수였을 거고 이쪽의 도함수는 양수였을 거고. 그러면은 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직선을 나타낼 수 있을 텐데 이놈의 부호가 음수, 이놈의 부호가 양수여서 결국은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던 거야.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거 가지고 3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찾을 수가 있는 거야. 자, 아무튼 계속해서 함수 fx가 증가함수이면 우리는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표현을 했고, 감소함수이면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는 우리가 지금 했던 그런 문제 내용인 거지. 아까 전에 질문했던. 근데 여기서는 등호가 안 들어가고 여기서는 등호가 들어가. 그거 왜 그러냐면 어떤 차이인 거냐면 여기도 만약에 0이 들어갔다고 쳐봐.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했을 때 증가한다? 이 말이 좀 어폐가 있는 거야. 왜 그러냐면 f'x가 0이면 증가한다고 할 수 없거든. 이건 그냥 상수함수거든. 그렇기 때문에 f'x가 0보다 클 때 증가한다고 할 수 있는 거고, 증가함수일 때는 f'x가 0이 되는 경우가 있어. 그게 왜 그러냐? 이런 2차 함수 같은 경우에 얘가 y는 x제곱일 때 이거 미분하면 y'은 2x인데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 빵이거든? 그러니까 실제로 도함수가 이랬을 때 우리가 원래 함수 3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져. 그래서 여기가 딱 빵 되는 그 순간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증가함수라고 할 때는 우리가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를 표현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이놈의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쓴 거고. 오케이. 극대 극소의 정의도 배웠나? 우리 친구들?
했어요.
하긴 했지. 극값을 배운 거니까. 그러면 우선 그건 안 다치고 넘어갈게. 자, 아무튼 그래서 fx가 저렇게 됐어. 그러면 f'x는 3ax제곱 더하기 2bx 플러스 c가 돼서 2차 함수일 거란 말이야. 그지? 근데 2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이 크게 세 가지가 나와. 어떻게 세 가지가 나오냐면 이런 경우랑 이런 경우랑 이런 경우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나와.
우리는 f'x가 0보다 큰지 작은지 0인지 이것만 궁금하단 말이야. f'x는. 근데 지금 여기서 보면 이 부분이 0보다 큰 부분이지. x축이 이렇게 있는 거니까 얘보다 큰 거니까. 그래서 이쪽이 플러스, 이쪽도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였던 거야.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그 그래프를 어떻게 그렸냐면 여기 플러스니까 도함수가 0보다 큰 거니까 증가한다라고 표현을 했던 거고, 그래서 그 3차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 먹었던 거야. 그리고 여기 감소하니까 이렇게 감소하고 있는 거고, 다시 여기서 빵 됐다가 증가하고 있고, 이런 그래프의 개형이 생겨났던 거야. 오케이? 그래서 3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이 우선 대표적으로 얘 하나. 그리고 이 경우면 딱 여기가 플러스 플러스가 돼서 올라갔다가 빵 됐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이런 형태의 그래프. 이런 경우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돼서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비스듬하게 올라가는 형태의 그래프. 오케이? 그래서 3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은 딱 이렇게 세 가지야. 근데 우리가 구분을 나누게 되면, 굳이 구분을 나누게 되면 얘네 둘을 기준으로 해서, 이걸 기준으로 해서 얘는 극값이 두 개가 있어. 여기가 극소값, 여기가 극대값이었잖아. 그치? 얘는 극값이 두 개가 있고 얘네 두 개는 극값이 없어. 맞아요? 여기는 극값이 두 개, 여기는 극값이 빵개. 이렇게 생겨먹은 경우야. 근데 우리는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쪽에서의 도함수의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였던 거고, 이거의 판별식은 0보다 큰 경우였던 거고, 이렇게 확인을 해줄 거야. 그리고 또 하나 더 나아가서 이쪽 함수의 그래프에서는 우리가 어떤 얘기까지 또 할 수 있는 거냐면, 지금 이 3차 함수의 그래프, 미안. 3차 함수의 그래프 1대1 대응인 거 괜찮니? 1대1 대응. 오케이? 분명히 1대1 함수면서 공역이랑 치역이랑 같았을 거야. 그래서 얘는 1대1 대응이 된단 말이야. 1대1 대응이 된다라는 건 뭐를 갖는다는 뜻이야. 1대1 대응이 되면 어떤 걸 또 가져. 역함수를 가져. 그래서 우리가 문제에서 그렇게도 표현을 해주는 거야. 역함수를 갖는 3차함수 fx에 대해서 라고 하면 이런 경우였던 거야. 오케이? 일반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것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야 돼. 자, 더 나아가서 4차함수 그래프의 개형까지도 한번 소개를 해줄게, 먼저.
우리가 3, 4차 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게 범위에 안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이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좀 더 편하니까 우리가 좀 소개를 해보자고. 자, 그러면 fx가 ax 4제곱 더하기 bx 세제곱 이렇게 된 경우 a가 양수인 경우만 놓고 볼게. A가 음수인 경우는 그냥 각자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이걸 도함수는 4ax 세제곱 3bx 제곱 이렇게 생겼을 거란 말이야. 자, 봐봐. 아까 전에 여기서는 우리가 이 2차 함수의 근의 개수에 따라서 이거를 구분 지었단 말이야. 3차 함수도 마찬가지로 그 근의 개수가 몇 개인지에 따라서 그 그래프의 개형이 정해질 거란 말이야. 오케이? 근데 이렇게 생긴 경우랑 이렇게 생긴 경우 나눠가지고 생각을 해볼 거고 해서 총 6가지의 그래프의 개형이 나타나는데, 자, 이렇게 서로 다른 세 실근이 존재하는 경우, 그리고 이렇게 생긴 경우, 서로 다른 두 실근, 하나의 중근과 하나의 실근을 갖는 경우, 그리고 이때는 하나의 실근과 두 개의 허근을 갖는 경우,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렇게 생긴 경우, 얘랑 똑같은 경우야. 조금 다른 경우지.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생긴 경우. 자, 그거를 표현하면 얘는 서로 다른 세 실근, 얘는 한 실근과 한 중근, 얘는 한 실근과 두 허근, 여기도 마찬가지 한 실근과 한 중근, 여기는 한 실근과 두 허근, 얘는 삼중근이라고 표현을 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긴 경우가 삼중근이야. x-알파의 세제곱 형태. 자, 그래서 이놈의 그래프의 개형, 그러니까 이 도함수가 지금 이렇게들 생겼으니까 원래 함수였던 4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이 어떻게 생긴 거냐면, 여기 부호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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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니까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이런 W 형태의 그래프, 4차 함수. 이 경우는 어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이걸 기준으로 해서 떨어졌다가 빵 됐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형태의 그래프. 4차 함수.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생겨먹은 그래프.
여기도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니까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빵 됐다가 올라가는 형태의 그래프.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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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니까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형태의 그래프. 그리고 마지막 이 경우는 마이너스 플러스 이걸 기준으로 해서 그냥 이렇게 생겨먹은 그래프. 우리가 알고 있는 2차 함수의 그래프랑 비슷하게 생겼어. 오케이? 그래서 x제곱, x4제곱, x6제곱 형태의 그래프들이 다 이렇게 생긴 거야. 오케이? 아, 그래서 우리가 이제 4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까지도 이제 알아본 거야. 그러면 우리는 3차 함수, 4차 함수의 그래프들을 다 그릴 수 있어야 돼, 이제는. 오케이? 자, 또 이걸 또 한번 또 생각을 해보자. 여기서는 얘만 이렇게 남겨놓고 나머지 것들 비교를 할 건데, 자, 여기서는 극값이 몇 개야? 3개. 극소값 2개, 극대값 하나. 그래서 극값이 3개야. 얘네들은 극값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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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래서 극값이 전부 다 하나였던 경우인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보면은 우리 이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어. 자, 2차 함수, 3차 함수, 4차 함수, 5차 함수, 2차 함수. 여기까지 설명할게. 에 대해서 극값의 개수가 정해질 텐데, 봐봐. 2차 함수의 극값의 개수가 몇 개니? 하나? 이렇게 생겨가지고 그 부분에서 하나. 얘는 무조건 하나야. 3차 함수는 두 개거나 빵개. 그러니까 여기는 2 또는 0 이렇게 쓸게. 4차 함수는 한 개거나 세 개.
3이
그지? 여기는 한 개거나 세 개. 세 개거나 한 개 이렇게 쓰자. 5차 함수는 그러면 어떻게 돼? 추측을 해볼 수 있어, 우리.
4개.
자, 지금 얘가 1, 1, 3, 1, 3, 5 이렇게 갈 거고 0, 2, 0, 2, 4 이렇게 갈 거고. 그래서 4개거나 2개거나 0개 이렇게 생길 수가 있는 거고, 여기는 5, 3, 1 이렇게 생길 수가 있는 거고. 해서 5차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뭐 대충 생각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생겼어. 우리 5차 함수까지는 안 배워. 아무튼 그냥 그려보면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생기는 거야. 6차 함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자, 그래서 아무튼 우리 또 좀 이따가 다시 한번 또 진도를 나갈게.